<laughs> 지레를 할 때 일단 지레의 3요소가 있어요. 근데 그게 뭐냐면 일단은 힘, 그 다음 저항, 그 다음 축이 있거든요. 그러면 그것을 이해하기 위해서 그 우리 책에도 나와 있는 바와 같이 예를 들어서 이와 같은 우리가 어릴 때 타던 시소가 있다고 칩시다. 그때 그 시소에 한 사람이 이렇게 타고 있다고 쳐봐요. 그러니까 사람을 이제 가벼운 하나의 질량, 무게로 생각을 해서, 그러면 이 무게는 이 무게 중심에서 어디로 작용할까요? 연직 하방으로 저항으로 작용합니다. 그 저항을 R로 표시해요. resistance로. 그럴 때 반대편 방향에서 우리가 힘을 줄 수가 있습니다. 힘을. 그래갖고 예를 들면 힘을 아래로 이렇게 주면 힘이 벡터 성분으로 계속 이렇게 연장이 돼서 이렇게 내려갑니다. 내리면 올라가죠. 다시 힘을 빼면 내려오죠. 왜 힘을 빼면 내려옵니까? 이 힘보다 저항은 무게죠. 이게 지금 무게죠. 뭐요? 질량과 중력가속도의 곱을 합한 무게입니다. 무게는 뭐라고 그랬습니까, 제가? 예, 무게는 힘이다. 예. 무거운 사람이 깔아 뭉개봐요. 힘들죠. 힘이 나한테 가해지니까. 그러니까 누군가 내가 누워있는데 막 누르면 힘을 가하는 거죠. 누군가 나한테 앉아있다? 힘을 가하는 겁니다. 무게는 힘입니다. 그래서 외적인 저항, 그 무게가 밑으로 작용할 때 내가 가하는 힘이 크면 얘는 올라가는 거죠. 근데 내가 가하는 힘이 작아지면 얘가 내려오는 겁니다. 만약 얘가 10kg 중이다. 그러면 중력가속도가 10m/s라면, sec 제곱이라면 몇 뉴턴입니까? 100뉴턴입니다. 그때 만약에 가해지는 힘의 크기가 150뉴턴이라면 현재 이 상황에서 얘는 어떻게 될까요? 위로 올라가죠. 만약에 얘가 50뉴턴의 힘을 주고 있다면 어떻게 될까요? 가하는 힘보다 얘가 더 크죠? 내려옵니다. 그렇죠? 그때 이것을 우리는 축이라고 얘기합니다. 그걸 A라고 표현합니다. 이렇게. 그래서 이건 R, 이건 A. 힘은 F로 표현합니다. 그럴 때 이 축으로부터 요 힘의 연장선에서의 요 수직거리, 그것을 힘팔이라고 표현합니다. 그것을 힘팔을 힘이 가해지는 arm, AF 이렇게 표현하지 않고 FA 이렇게 표현합니다. 왜냐하면 arm of force거든요, 원래. 예. 근데 이것을 FA로 표현하면서 이렇게 위에 거리를 바 표시를 해줍니다. 이렇게. 그래서 여러분이 공부할 때 역학책 같은 데서 FA, FA 하는 게 바로 요거예요. 여러분 이제 초보니까 이렇게 하나씩 하나씩 설명합니다. 반면에 저항의 무게는 아까 뭐라고 그랬어요? 힘이다 이렇게 얘기했죠. 그렇죠? 그러면 그때 요 축으로부터 저항의 연장선까지의 수직 거리는 뭐라고 표현할까요? 그거는 저항팔 이렇게 표현합니다. 이렇게. 그래서 FA, RA 이렇게 얘기해요. 그러면 FA가 크면 힘이 유리해요. RA가 크면 저항이 유리해요. 그럴 때 여기서 앞서 한 개념을 우리가 공부하게 됩니다. 바로 토크를 공부하게 됩니다. 자, 토크를 이해하지 않으면 이게 이해가 안 됩니다. 토크, 아까 뭐라고 했죠? 토크 뭐라고 그랬습니까? 회전력 그랬습니다. 회전력. 그러면 자, 이게 뭘까요? 지면이에요. 지면이라고 인정해 주십시오. 예, 꾸불꾸불하지만 우리 선생님 당구 칠 줄 알아요? 안 쳐봤어요? 쳐야 되는데. 잠깐만, 우리 뒤에 있는 선생님 당구 쳐봤어요? 아, 그래요? 우리 옆에 선생님은 당구는? 아, 좀 칩니까? 아, 그래요. 요게 중요합니다. 몇 치십니까? 아, 그냥 이거 분위기상. 예, 그래요. 아, 고맙습니다. 한 300 친다고 칩시다. 그러면 자, 이게 뭘까요? 예, 이 공의 무게 중심입니다. 그때 요 윗방향으로 힘을 가할 수 있죠. 그렇죠? 그러면 힘은 연장선이 갑니다. 그때 이 무게중심, 이게 축이 되거든요. 이걸로 도니까 그때 여기까지의 요 거리가 있겠죠. 있겠죠. 예, 이게 여기서 뭘까요? 이게 힘팔이 돼요. 힘이 작용하는 팔은 힘팔, 저항이 작용하는 건 저항팔. 이걸 한 단어로는 한 단어로는 작용팔.
예. 힘이 작용하는 작용팔은 힘팔, 저항이 작용하는 작용팔은 저항팔, 이렇게 얘기해요. 예. 그럴 때 여기 봐봐. 이게 힘이지? 이게 뭐라고요? 힘팔이지? 뒤에 보입니까? 너무 중요합니다. 지금 졸면 인생 끝나요. 사람은 살면서 딱 한 번 집중해야 될 때가 있습니다. 자기 아내를 구할 때. 어? 그럼 뭐야? 그 끝이네. 집중하지 마. <laughs> 순간순간 한 번씩은 있다. 그 얘기를 하려고 하는데 그랬어요. 예. 저는 그래도 인생에서 굉장히 중요한 결정을 잘했기 때문에 지금 잘 살고 있습니다. 근데 자, 일단 요 순간은 굉장히 중요해요. 남자분과 여자분 고개 준한다 이렇게 생각하십시오. 예. 이게 뭐라고요? 이게 뭐라고요? 뒤에가 중요합니다. 앞은 다 보고 있어요. 뒤가 중요합니다. 예, 카메라맨분도 예, 집중하고 계십니다. 예, 좋습니다. 지금 분위기 아주 좋아요. 힘이 쭉 연장되고 이건 뭐라 그랬죠? 힘팔. 그럴 때 중요한 건 아까 토크 그랬죠. 토크. 토크는 바로 요 F의 크기와 요 작용팔의 길이, 그것을 D라고 표현합니다. 지금 분위기 좋아요? 쓰지 말고 잘 봐. 근데 여기서 중요한 거야. 근데 요때 이 F가 말이야, 중심을 어떻게 하고 있지? 벗어나고 있지. 그러면 요런 힘을 중심에서 한쪽으로 편향된 힘이다. 그래서 편심력이라고 해요. 그래서 이 편심력이 회전을 일으켜요. 반면에 잘 봐. 또 다른 힘의 성분이 있어. 이걸 F1이라고 하자. 요건 F2라고 하자. 집중! 근데 이 F2는 뭐냐면 중심을 지나가요. 그러면 이 중심을 지나가는 힘은 중심을 향한다 해서 향심력이라고 해요. 그러면 이것은 회전을 일으키지 않아요. 예. 즉 토크를 발생시키는 힘은 어떤 힘이어야만 돼요? 이게 반드시 편심력이어야만 돼요. 예. 그러니까 결국은 토크는 뭐냐? 편심력 곱하기 그 편심력이 작용하는 작용팔의 길이를 곱한 거와 같아요. 알겠습니까? 예. 그래서 윗방향에 이렇게 작용하면, 윗방향으로 F1이 작용하면 이 공은 어떻게 됩니까? 이렇게 우리가 일반적으로 여러분이 보는 관점에서 무슨 회전? 순회전을 하고, 예? 또는 탑스핀을 하고, 예? 또는 당구에서 오시라고 표현하는 용어로, 예, 이렇게 돌죠. 반면에 또 다른 제3의 힘 F3가 작용한다고 칩시다. 그럼 F3는 중심을 향합니까? 벗어나 있습니까? 벗어나고 있죠. 그러면 F3는 뭐예요? 이것도 편심력, 회전을 일으켜요? 안 일으켜요? 그렇습니다. 회전을 일으킵니다. 그런데 이것의 회전은 어떻게? 반대 방향으로 무슨 스핀을 일으켜요? 예, 역회전. 예, 또 이것을 백스핀 이렇게 얘기하죠? 예, 당구에서는 식기! 개식기! 예, 식기, 희끼 뭐 이렇게 부르던데 어떻게 발음은 정확한지 모르겠습니다. 예. 이렇게 이제 표현을 하는 거죠. 그러니까 시험에서는 이런 용어는 안 나오는 거고, 예, 요렇게 이제 나오는 거죠. 예. 자, 그러면 중요한 거는 또 여기서 같은 F1, F1의 크기가 예를 들어서 10N이라고 합시다. 그때 여기 봐봐요. F4가 있습니다. F4도 10N이고 편심력이에요. 그런데 이것의 작용팔의 길이가 만약 반이에요. 그러면 힘의 크기는 같지만 작용팔의 길이가 절반이면 토크는 어떻게 될까요? 절반입니다. 그러니까 회전 효과가 떨어지는 거죠. 이해되시죠? 이해되시죠? 그걸 알아야 돼요. 이걸 일단. 자, 그러면서요. 봐. 힘이 가해집니다. 힘팔과 수직으로 작용하죠. 즉 뭐냐면 여기서 이 방향으로 뭘 일으키는? 토크를 일으킵니다. 즉 힘은 여기서 여러분이 보실 때 힘에 의한 힘 토크는, 자, 반시계 시계. 자, 시계가 이렇게 돌아가는 사람 있어요? 예, 그 희한한 시계인데 저한테 좀 파십시오. 예. 자, 여기 무슨, 예. 여러분이 보시는 방향에서 반시계 방향으로의 토크를 일으키는 거예요. 현재 여러분이 보실 때. 반면에 요 저항 봐봐요. 무게는 같이 따라요. 무게는 힘이다. 그 힘이 작용하는데 요게 길이가 뭐죠?
작용팔의 길이. 근데 저항에 의한 거니까 저항팔 이렇게 얘기했죠. 그러면 무게에 의한 힘과 그 저항팔의 곱에 의해서 어디로 회전해요? 이렇게 회전하죠. 무슨 방향? 시계 방향. 그러니까 힘은 반시계로 돌리게 하려고 하고 저항은 시계 방향으로 돌려고 하는 이 토크들 간의 싸움이에요. 이때 힘의 크기가 크면 유리하겠죠? 힘팔의 길이가 어떠면? 길면. 그러니까 예를 들면 힘을 여기다 주는 것보다는 여기다 또는 더 가쪽에 주는 게 더 낫겠죠. 요 변화는 뭐의 크기를 변화시키니까? 힘팔. 그 다음에 요 저항도 여기 있는 것보다 여기 있는 게 뭐의 길이를 증가시키니까? 저항팔의 길이를 증가시키니까. 그러면 우리가 이렇게 팔을 이렇게 들고 있다. 그러면 우리 팔의 무게 중심에서 중력이 작용하겠죠. 그렇죠? 이 무게가 예를 들면 3kg다. 이 중앙이 가운데 있다. 아, 중심이 가운데 있다. 그럼 이 3kg의 무게가 밑으로 내려놓을 때 우리 어깨 근육에서 부하를 힘을 주면서 버티고 있는 거예요. 지레작용을 하면서. 시간이 지나면 어때요? 힘들죠? 그러니까 어떻게 해요? 자꾸 이게 안쪽으로 가죠. 팔의 무게는 달라졌어요? 안 달라졌어요? 안 달라지고 뭐를 달리게 하는 거예요? 작용팔의 길이를 잘 해서 밑으로 내려려는 저항의 토크를 줄이려고 하는 거예요. 무게는 똑같지만 이 팔 쪽에 작용팔의 길이를 줄이려고 하는 거죠. 알았죠? 이해되시죠? 바로 요것을 기본적으로 알고 있어야 이 지레가 이해가 됩니다. 그래서 토크랑 같이 이해를 해야 돼요. 자, 이해가 됩니까? 그러니까 결국은 뭐냐면 토크는 편심력과 작용팔의 길이의 곱에 의해서 결정되게 된다. 알았죠? 기억하셔야 됩니다. 자, 그러면서 거기 동그라미 3번 봐봐요. 아니, 반가로 3번. 신체의 힘은 근육의 수축에 의해 생성된다. 그리고 해당 분절의 무게와 움직이고자 하는 외적 부하의 무게는 뭐를 생성한다? 저항. 힘이 작용하는 지점, 즉 힘점에서부터 축까지의 수직거리를 아까 뭐라고 한다? 힘팔. 저항이 작용하는 지점에서부터 축까지의 수직거리는 뭐라고 한다? 저항팔. 이때 순발력은 또 근력은 속도 사이에서는 아까 우리가 알아봤죠. 순발력 이퀄 뭐라고 했어요? 힘 곱하기 속도의 관계가 있으므로 지레팔의 길이를 길게 하는 것이 큰 순발력을 발휘하는데 유리하다는 것을 알 수 있다 그랬어요. 그러니까 지금 여기에서 자연스럽게 그 밑에 그림에서 이렇게 나오죠. F 곱하기 FA, R 곱하기 RA의 곱 이렇게 돼 있죠. 즉 그럼 이건 뭐냐면 이게 뭐죠? 힘에 의한 토크, 힘 곱하기 작용팔의 길이. 이건 뭘까요? 저항에 의한 토크, 만약에 그 힘에 의한 토크가 크면 힘이 가해지는 방향 쪽으로 회전하고, 저항에 의한 토크가 크면 저항이 작용하는 쪽으로 회전하고, 만약 이것이 크기가 같다면 이도저도 아니고 회전하지 않고 그대로 현 상태를 유지하는 평형 상태를 유지하게 되죠. 이해되시겠나요? 이해되시겠나요? 예, 바로 그거를 이해하면서 넘어가서.